몇 살?
22살이요.
아이 새끼야, 너 어린데 무슨 저 이거 점사를 신청했어. 어? 보고 싶었어?
어, 네.
응, 알겠어. 울지 말고 들어. 네가 울면 아, 어떡하니? 어, 반가워요 언니. 어, 안녕. 어, 언니 내가 주소 좀 물어볼게. 몇 살?
22살이요.
아이 새끼야, 너 어린데 무슨 저 이거 점사를 신청했어. 어? 보고 싶었어?
어, 네.
응, 알겠어. 언니야, 너 정말 착하거든?
네.
근데 남이 말을 너무 잘 믿어, 네가.
네.
아, 맞아요.
귀를 좀 이렇게 좀 닫아야 될 것 같아.
맞아요.
네.
네.
왜냐하면 선생님이 지금 너한테 어?
네. 네.
거짓말을 하면 너는 그걸 믿고 기다리거든?
네. 네.
아, 맞아요.
너는 그런 삶을 좀 네가 살았던 것 같아.
아, 맞아요.
그래서 울지 말고 들어. 네가 울면 아, 어떡하니? 아,
어떻게 아셨어요? 맞아요.
부모가 있어도 부모하고 멀리 떨어져서 지냈는지 부모의 보살핌이 없지 않았을까.
네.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네가 사랑을 받고 커야 할 나이에 엄마 아버지하고 뭐 헤어졌는지 무슨 점이 있는지 사랑을 한참 받고 커야 할 나이에 한쪽 사랑이 많이 부족했거든 네가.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네가 서러운 마음도 많고 외로운 마음도 많고 또 한때는 할머니한테 가서 밥을 얻어먹고
네.
어, 맞아요.
컸던 적이 있는지.
맞아요. 할머니 손에 20년 가까이 살았어요.
근데 할머니가 너를 못 보고 가셨는지.
네.
못 봤어요.
막상막하.
네.
돌아가실 때는 할머니가
네.
네가 금방 오겠지.
맞아요.
금방 올 거야.
맞아요.
할머니가 정신적으로가 살짝 보이지 않는 살짝 치매였거든.
맞아요.
우리 아이가 저기서 오고 있구나. 저기서 오고 있구나. 어?
네.
그래서 네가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고
네.
네 손을 잡고
네.
할머니가 없어도, 아, 나 눈물 나오네. 아, 할머니가 없어도
네.
꿋꿋하게 아버지한테 꼭 찾아가서 아버지한테 가 있어라.
네.
어?
싫어요. 싫어요. 아빠는 할머니한테 어떻게 인사했는데. 자식 다 되고.
할머니는 다 걔한타 그러셔. 내 걔한타.
아니, 난 내가 용서 안 할 거예요. 자식 그렇게 두들기맞고 계단에서 나간다고.
아이야, 내 걔한타. 할머니가 이렇게 말했냐? 내가 걔한타 이렇게 말했어?
네.
걔한타, 걔한타 자꾸 그러시 할머니가. 걔한타. 어, 예. 그러니까 너 혼자 이렇게 살면 너무 외로우니 너희 아버지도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 옛날처럼 미치광이 짓은 덜 할 거래.
네.
할머니 말이 너한테 꼭 유언장을 남기고 싶었댄다.
네. 네.
할머니 보여요?
영으로.
아, 네.
근데 끝내는 네 손을 못 잡았잖아, 할머니가.
네.
응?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가 눈을 다 못 감고 돌아가셨어.
네.
맞아요.
어, 근데 네 아버지가 술을 좀 드시니
네.
아버지가 술을 너무 자시니까 너는 그런 아버지하고는 죽었다 깨어나도 가고 싶지 않고 아버지 때문에 네가 이렇게 마음을 못 잡고 또 너희 엄마도 그랬어.
네. 네. 맞아요.
아버지가 손찌검을 했는지 술을 자시고 너희 엄마도 집을 결국은 나가신 거나 마찬가지고
네, 맞아요. 많이 나갔대요. 응.
그러다 보니까 네가 그런 서러움도 너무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너무 서러운 마음이 많거든.
네. 네.
응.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네가 지금 정신적으로도 어, 마음이 안정이 안 될 거고
네.
맞아요.
또 학교도 다니기 싫고
아, 맞아요.
지금 빨리 차라리 돈 벌러 갈까?
네.
돈 벌고 싶어?
돈 벌려고 했는데 저거 이상하게 일을 빨리 잘려요.
그런 마음에 네가 응?
네.
직장을 다니고 있거든.
네.
근데 네가 애기야, 할머니를 생각하면 네가 어떻게 살아야 돼?
네.
아버지는 아버지지만,
열심히 살아야죠.
네.
응? 네 할머니는 목 놓아 정말 손에 물 마를 날 없이 고생했거든.
네.
할머니는.
어, 맞아요.
어? 너 하나 공부 가르치려고.
네.
어?
네.
그럼 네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는 열심히 살아야죠.
근데 그런 거 충분히 다 아는 애가, 물론 내가 너라도 마음이 방황을 할 거고, 내가 너라도 엄마 아버지 때문에 내가 잘못 태어났거나, 어?
네. 네. 네.
이럴 거면 네가 그러잖아.
네.
새끼는 왜 까질러 놨어? 왜 낳았어?
모르,
맞아요.
어?
맞아요.
진짜 저렇게 술 처먹고 저 따위로 살 바에는 나를 왜 낳았는지 그런 아버지가 밉기도 했고 원망도 스러웠잖아.
네. 네. 네.
많이 많이.
네.
네, 네 마음 충분히 알 것 같아. 어떨 때는 내 정신으로 못 살 것 같아. 정말 정신적으로 도를 것 같고 정신적으로 미칠 것 같고 돈이 한 푼도 없을 때도 있고 돈은 벌어야 되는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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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쉽지도 않고 네가 그럴 거야.
맞아요.
네, 응.
네.
네가 힘들고 지치고 외로운 건 다 알지만 이제는 너 하나밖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네. 네.
네.
응?
네.
그러니까 이제는 이겨내야 되잖아.
네.
이건 내가 이겨내야 되겠다. 어?
네.
그래서 네가 끈기가 아주 부족하거든.
아, 맞아요.
어?
맞아요.
게으르고. 애기야, 너 창피해?
네.
미안해?
아니, 괜찮아요. 네.
너 게으른 거 알아?
인정해요.
그래 끈기 없는 거 알아?
네.
어, 그래 이제부터는 아줌마하고 전 봤잖아.
네.
그러니까 아, 난 앞으로 잘 살아야 되겠다.
네.
열심히 네가 살아봤으면 좋겠어. 아, 난 죽고 싶다. 아, 이따위 사는 게보다 그냥 죽으려고 했던 마음도 있고 자살 시도를 해볼까?
아, 맞아요.
네.
어?
맞아요.
이런 못된, 어?
네.
못된 마음을 먹지 말고
네. 네. 응.
아줌마하고 약속해.
네.
이제 열심히 할머니, 내가 열심히 살면 할머니가 좋은 데 가신대.
네. 네.
네. 할머니가 그렇게 말해요?
어, 아줌마 말 따라해. 내가 열심히 살면 할머니가 좋은 데 간대.
할머니, 내가 열심히 살면 우리 할머니는 좋은 데를 가신대요.
응, 이건 정말이야. 아줌마가 신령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겠냐.
네.
아니요. 그리고?
내가 또 똑바로 정신을 차려서, 어?
네. 네.
이제는 불량 학생들하고 만나서, 어?
네. 네.
옛날에 뭐 게임방, PC방, 게임 이딴 거에 한눈 팔지 않고, 알았어?
네. 네. 응.
정말 열심히 끈기를 갖고 인내를 갖고 나 정말 한번 열심히 살 거야 다짐을 한번 해봐.
네. 네.
네.
그리고 할머니 죄송해요. 나 정말 열심히 한번 살게요.
네. 네.
할머니도 저승 가셔서 이렇게 열심히 사는 나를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네. 네.
어? 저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할 수 있지?
네.
꼭 할 수 있지?
네.
네.
선서했어?
네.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는데요. 할머니가 자꾸 꿈에 할머니가 요즘엔 잘 안 나타나는데 가끔씩 꿈에 나타나서 할머니가 옷가게 같은 데 한단 말이에요. 응. 옷을 고르게 저보고요. 응. 그게 무슨 꿈이에요?
아, 그거는 네가 이제 할머니한테, 응, 할머니하고 살기 싫을 때도 많았고, 또 할머니하고 마음이 안 맞을 때도 있었던 적도 있었지, 아주 없었던 건 아닌데,
네. 아, 네.
가족이니까 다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는데 네가 네 양심상은 할머니를, 어?
네.
할머니가 돌아가신 걸 못 보고 가셨기 때문에 너무 할머니가 그립기도 했고, 할머니한테 너무 죄송한, 네 양심은 할머니한테 죄송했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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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꿈으로 보인 것뿐이야.
네.
어?
네.
그러니까 할머니가 저승을 갔어도 항상 혼은 어?
네. 네. 네.
너를 보고 계실 거야.
네.
어?
네.
그러니 너가 지금 이거 무조건 네, 네 알겠어요 대답하면 너 이거 할머니가 네 뒤에서 좀 보고 있거든. 내 눈에는 할머니가 네 뒤에 있는 거 보이거든. 너는 안 보이지, 무속인이 아니라.
네.
그러면 할머니한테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했잖아. 정말 열심히 살 거다.
네.
이제는 정신 똑바로 차릴 거다.
네.
괜히 약봉지 사고 사 들고 다니면서 털어놓아야지 하는 그런 안이한 마음도 안 먹고 할머니 정말 열심히 살게요.
네.
네가 네 스스로 얘기를 했잖아.
네.
그리고 실천해야 되는 거 알지?
네.
알았지?
네, 그게 내년에요. 내년에는 올해보다 좀 괜찮을까요?
그러게 네가 끈기를 갖고 어?
네. 네. 네.
열심히 살면 어?
네.
내년에는 어떤 직장을 잡아서 다닐 수가 있을 거야.
네. 네.
어? 그러니까 직장도 조금 다니다가 때리치고, 어?
네.
돈 필요하면 나가고, 돈 안 필요하면 안 나가고, 이런 거 안 하고 열심히 다니면 내년 23세 직장이 잡힐 거야.
네. 네. 네.
그러면 어느 직장을 가든 기 딱 맞고 열심히 정말 열심히 한번 살아봐.
네.
어?
그러고 싶어요.
그러면 네가 그래야지 30살 넘어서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도 할 수 있으니
네. 네.
네.
오늘 아줌마가 한 얘기 꼭 들어야 돼.
네. 네.
꼭 지켜야 돼. 알았지? 그리고 힘들고 정말 힘들고 또 갈 곳이 없으면 아줌마한테 전화해.
진짜요?
그땐 전화해. 단지 한번 열심히 한번 살아봐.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한번 전화해.
정말 그 대신.
열심히 한번 살아보고.
네. 알았지?